치는 바람에 이렇게 다섯 번째 찍고 있습니다. 지금 감기에 걸려서 말이 좀 엉킬 수도 있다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빨간색 안에, 아니요, 초점. 안에는 빨간색으로 돼 있고요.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돼 있습니다. 뒤에는 피카부라고 써 있고요. 여기는 레드벨벳이라고 써 있습니다. 저는 아이린으로 시켰어요. 지금 이걸 앞에 있는 그 넣는 칸에다가, 아이고 초점, 넣으려고 했는데 너무 뻑뻑해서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하는 수 없이 여기에 넣었고, 넣다가 살짝 구겨졌어요. 일단은 예쁘긴 엄청 예쁜데 홀로그램으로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예쁘긴 엄청 예쁩니다. 이렇게 좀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시즌 그리팅이 오면 그때 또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 만나요. 안녕.